음료 쿨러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캔쿨러 보냉 홀더는 500ml 용량으로 맥주, 페트병, 캔 음료를 신선하게 유지하는 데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뛰어난 보온 보냉 기능을 자랑하며 지름 8.8cm, 길이 17.8cm로 다양한 병과 캔에 안정적으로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작동이 빠르며 청소와 유지가 간편하다고 평가하며 흡착력과 흡입력이 좋아 사용이 매우 편리하다고 입을 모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성능이 뛰어나고 기능이 다양해 창문이나 구석구석까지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제품은 음료를 차갑게 유지하며 휴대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